은보다 더 귀하신 주님, 금보다 더 귀하신 주, 금강석 보다 더 아름다운 내 주님 같은 분 더 없도다. 아멘. 은보다, 금보다, 금강석, 다이아몬드죠. 다이아몬드보다 비교할 수 없는 가장 최고의 가치, 우리 예수님이십니다. 오늘도 주님과 동행하는 귀한 하루로 이 말씀을 엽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이 열리고 말씀이 깨달아지고 말씀에 담겨있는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고 누리는 그런 귀한 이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은 2015년 8월 19일 수요일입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진정한 변화는 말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본문은 좀 깁니다. 오늘도 본문도 내 아들아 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네가 만일 나의 말을 받으며 나의 계명을 네게 간직하며 네 귀를 지혜에 기울이며 네 마음을 명철에 두며 지식을 불러 구하며 명철을 얻으려고 소리를 높이며. 그 다음 4절 보십시오. 은을 구하는 것 같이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것을 찾으면. 감추어진 보화 비유가 있죠. 주의 말씀, 주의 지혜, 즉 주님이 얼마나 귀한 분인지 우리가 알면 알수록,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우리는 그 이상의 진가를, 그 사실을 확인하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은 최고의 가치이신 분이십니다. 은을 구하는 것처럼 그것을 구하며 감추어진 보배를 찾는 것 같이 그걸 찾으면, 이게 무슨 말입니까? 가치에 대한 반응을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가치가 얼마나 귀한지를 더 알라는 것입니다. 이것을 이렇게 표현하고 싶습니다. 간절함, 아니면 목마름. 하나님의 말씀을 이렇게 간절히 찾으면, 오늘 본문은 이런 흐름입니다. 그렇게 찾으면 5절 여호와 경외를 깨달으며 하나님을 알게 되리니 대저 여호와는 지혜를 주시며 지식과 명철을 그 입에서 내심이며 그는 정직한 자를 위하여 완전한 지혜를 예비하시며 행실이 온전한 자에게 방패가 되시나니. 그 다음 대저 그는 정의의 길을 보호하시며 그의 성도들의 길을 보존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말씀을 간절히 찾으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경외하게 될 것이고, 하나님은 그러면 지혜를 주시고 지식과 명철을 주시고 그 다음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도와주신다는 것입니다. 옳은 길을 갈 수 있도록 하신다는 것입니다. 그런즉 네가 공의와 정의와 정직 곧 모든 선한 길을 깨달을 것이라. 길이라고 다 좋은 길이 아닙니다. 하나님 원하시는 길이 있습니다. 사는 길, 생명의 길이 있습니다. 곧 지혜가 네 마음에 들어가며 지식이 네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은을 구하는 것처럼 보화를 찾는 것처럼 하나님을 간절히 찾으면 여호와를 경외하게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하시고 길을 보호하시고 생명의 길을 가게 되며, 그 다음 오늘 10절 방금 읽은 말씀처럼 지식이 내 영혼을 즐겁게 할 것이요. 무슨 말입니까? 진짜 즐거움을 찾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 이런 고백하죠. 주는 우리의 기쁨이십니다. 세상이 주는 기쁨과 다른 절대적인 기쁨이요 참다운 기쁨을 우리는 주의 말씀 속에 주의 지혜를 통해 주님을 통해 알게 되고 맛보게 되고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계속 보십시오. 근신이 너를 지키며 명철이 너를 보호하며 악한 자의 길과 패역을 말하는 자에게서 건져내리라. 이런 역사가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지혜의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을 찾고 찾고 그래서 여호와를 경외하게 될 때 오는 축복이 이렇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지혜를 얻고 생명의 길로 가며 보호가 되며 그래서 결국은 승리하는 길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 다음은 이 악한 자의 길이 어떤가라는 부분에 대해서 13절부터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잘못된 길, 즉 말씀은 생명과 직결되어 있다라고 그저께 말씀드렸는데, 즉 생명이 아닌 다른 길로 걸어가면 죽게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망, 스올이란 표현을 18절에 쓰고 있죠. 누구든지 그에게로 가는 자는 돌아오지 못하며 또 생명길을 얻지 못한다. 생명, 목숨과 관련된 거라는 겁니다. 뭐가요? 말씀이, 지혜가. 지혜가 너를 선한 자의 길로 행하게 하며 또 의인의 길을 지키게 하리니. 주의 말씀대로 갔을 때 어떤 결론을 맺게 되는가? 살 수 있다는 거예요. 살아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마음대로 살아가는 사람이냐, 지혜대로, 즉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느냐, 이것을 계속 말씀하십니다. 대저 정직한 자는 땅에 거하며 완전한 자는 땅에 남아 있으리라. 그러나 악인은 땅에서 끊어지겠고 간사한 자는 땅에서 뽑히리라. 이런 분명한 두 갈래 길에서 우리는 지혜롭게 살 수 있는 길, 생명의 길로 걸어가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기 위해서 주의 말씀과 동행하기 위해서 이 아침을 깨웁니다. 이 하루 생명의 길로 걸어가 승리하는, 살리는 길로 걸어가는, 지혜의 길로 걸어가는, 그래서 살아나고 살리는 놀라운 역사가 여러분의 삶을 통해 일어나기를 축복합니다. 은을 찾는 것처럼, 보화를 찾는 것처럼 간절히 주님을 오늘도 찾고 찾으십시오. 여호와 경외를 깨닫게 되고 하나님을 더 알게 되고 놀라운 복의 삶을 살게 될 것입니다. 아멘.